안녕하세요. 러셀 분당에서 사월 반수반부터 공부하여 성균관대학교 약학과 정시 일반 전형을 합격한 김지수입니다. 국어는 언어와 매체, 수학은 미적분, 탐구는 생명과학 일과 지구과학 일을 선택하였습니다. 육 평에는 일삼일사오, 구 평에서는 일이일이삼, 수능에서는 일일이이일을 받았습니다. 수학이 가장 취약했는데 모의고사를 볼 때마다 실수를 많이 하고 풀 수 있는 문제를 시간 안에 모두 건들지도 못했던 적이 많아 이를 해결하는 것이 관건이었습니다. 그래서 수학은 육 평에서 구 평 사이에는 주 이 회 모의고사를 보고 구 평에서 수능까지는 주 육 회 모의고사를 봤습니다. 이를 통해 문제를 제한 시간 안에 푸는 실력이 늘었고 수능 전에 다양한 실수를 하며 미리 대비할 수 있었습니다. 그 결과 수능에서 백분위 구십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. 국어의 경우 매일 아침 꾸준히 고난도의 비문학 문제를 풀었던 것이 가장 도움이 되었습니다. 지구과학의 경우 어려웠던 문제는 자료까지 문제를 통째로 외우고 매일 최소 한 개 이상의 모의고사를 풀었던 것이 도움이 되었습니다. 지구과학은 마지막 교시라서 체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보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든 볼 수 있게 저녁 시간 직전, 집 가기 직전에 모의고사를 매일 풀었던 것이 도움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수학, 지구과학 공통으로 오답 사진을 찍어서 매일 집 가기 전에 보고 외웠습니다. 저는 수능 당일 평소 지키던 루틴을 유지하는 것에 가장 신경을 썼습니다. 몇 시부터 예열을 하고 모의고사 전 초코볼 몇 개를 먹을지까지 모두 지켰습니다. 예를 들어 저는 평소 국어 모의고사 전 예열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수능 당일에도 국어 시험 전에 글을 아예 읽지 않고 시험을 봤습니다. 그 결과 루틴을 지키며 긴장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. 평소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마련해 놓아 멘탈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. 못 봤던 모의고사나 불필요한 고민이 많아지면 생각을 더 하지 않고 식사 시간을 활용하여 산책을 해서 식곤증을 예방하는 동시에 잡생각을 없애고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. 컨디션의 경우 영양제를 꾸준히 챙겨 먹고 따뜻한 물을 자주 마셨습니다. 저 같은 경우 타 대학을 다니다가 수능을 봐서 약 일 년 오 개월 만에 수능 공부를 다시 했습니다. 오랜만에 공부를 해서 오래 앉아있는 것조차 힘들었는데 러셀의 훌륭한 면학 분위기 덕분에 저의 계획을 끝까지 지킬 수 있었습니다. 러셀의 바자관은 타 학원들과 다르게 개방형 구조입니다. 처음에는 매우 어색했지만 다른 열심히 하는 친구들을 보며 스스로 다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또한 수능장도 개방형 구조였기 때문에 수능장에서도 크게 긴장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담임 선생님께서도 저한테 맞춰서 상담을 진행해 주시고 궁금한 것들을 자세히 알려주셔서 끝까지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. 수능 당일까지 불안할 수 있지만 끝까지 긍정적으로 스스로를 믿고 자만하지 않으면 할 수 있습니다.